끌어가고 있습니다. 자, 가볍게 올려주는 김민혁. 떨어지면 슛! 골! 가볍게 올려주는 김민혁. 떨어지면 슛! 골! 추가 만회골이 나옵니다.
아,
박수일의 만회골!
박수일 선수가 또 원더골 한번 보여주는데요.
기가 막힌 원더골을 만들어내는 박수일 선수입니다. 2대1이 됩니다. 오, 이런 골을 박수일 선수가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 리그에서 세이브 2위를 기록해주고 있는 양면 선수인데, 아, 슈팅 한번 보시죠.
네. 자, 이걸 그대로 발리. 오.
아, 이거는 막을 수 없죠.
이기제 왼발 저리 가라. 왼발 여기도 있다.
아, 정말 정말 중요한 골이지 않습니까?
네.
62분이 돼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만회골을 넣었다는 거는 충분히 경기를 따라갈 수 있고 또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골이죠.
네. 자, 이기제 왼발을 공격 포인트 제조기라고 했는데요. 자, 박수일의 왼발, 박수일 선수는 이 원더골 제조기입니다.
아, 찼다고.